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면서 장사랑 조강선생 인사 올립니다. 제가 지식인의 소화기내과 대장항문내과의 분야에서 1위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봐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쓰냐. 저는 사실은 제가 쓰는 이야기는 장 속에 살고 있는 유익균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하면 우리 몸이 건강해진다. 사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글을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장내 미생물 세균들의 현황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장 속에는요, 사실 200종의 아주 많은 세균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숫자도 100조 마리에서 200조 마리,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세균을 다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고요. 대표적인 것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사실은 장 속에서 우리 사람의 활동과 직접 관련이 있는 세균을 크게 나눈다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Firmicutes, 다른 말로 Firmicutes라고 부르는 세균이 있고요. 또 하나는 Bacteroidetes라는 세균이 있어요. Firmicutes, Firmicutes는 not bad bacteria, 즉 나쁘지 않은 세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Bacteroidetes는 good bacteria, 좋은 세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Firmicutes 세균은 대표적인 것이 유산균이에요. 그 두 세균 중에 유산균이고요. 그리고 Bacteroidetes는 조강균이에요. Prevotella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세균을 비율로 보면은 유산균 계통이 7, 그리고 조강균 계통이 3이에요. 7대 3의 비율로 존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중간에 중간균이 또 있어요. 중간균은 대장균 종류인데요. 대장균은 왜 그러면 여기다 포함시키지 않느냐? 대장균은요, 이놈들이 박쥐 같아요. 유산균에 붙었다가 조강균에 붙었다가. 그래서 대장균은 굳이 넣지 않는 겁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유산균, 조강균 비율이 7대 3인데 건강한 사람은 당연히 이렇게 7대 3의 비율로 일을 합니다. 유산균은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그 음식물을 먹으면 이게 100% 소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장으로 내려가면 거기에 있는 그 탄수화물, 녹말 있잖아요. 녹말, 그리고 그 지방, 단백질을 분해해서 변을 만드는 균이 바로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강균은요, 섬유소, 저분자 섬유소를 먹고 일을 해서 효소, 호르몬, 단쇄지방산, 비타민 이걸 만들어서 몸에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균인 거예요. 그래서 good bacteria라고 하는 거예요. 유산균은 그 좋은 변을 만드니까 not bad bacteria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이게 7대 3의 비율로 존재를 하는데 아픈 사람들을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요, 아픈 사람들은 이게 9대 1, 심지어는 10대 2 빵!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즉, 아픈 사람은 뭐야? 조강균이 일을 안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아픈 사람들도 유산균은 일을 해요. 그렇지만 조강균이 일을 안 해요. 사실은 생각을 잘 바꿔보시면요, 조강균이 일을 안 하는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조강균이 일을 하면 아픈 게 낫는다? 뭐 이렇게 역설이 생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평소에 조강균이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먹이를 공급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조강균의 먹이는 뭐예요? 저분자 섬유소. 유산균의 먹이는 녹말, 지방, 단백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평소에 뭐 우리가 먹는 것이 그 녹말, 지방, 단백질이잖아요. 먹으니까 어떻게 해요? 유산균은 일을 잘 해요, 안 해요? 당연히 열심히 일을 하죠. 그런데 저분자 섬유소를 안 먹으면 조강균이 일을 할까요? 못하죠. 그래서 조강균에게 먹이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조강균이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비율이 30%가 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건강하지 못한 분들은 이 비율이 전체 균 중에 10%도 안 돼, 1%도 안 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균들이 다시 정상적으로 일을 하도록 그들에게 먹이를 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암으로 투병하시는 분들에게 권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암으로 투병을 하면 항암제로 인해서 장 속에 있는 유익균, good bacteria, 조강균이 많이 죽게 돼요. 전혀 일을 하지 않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들이 만드는 효소, 호르몬, 단쇄지방산, 비타민이 몸속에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공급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에서 소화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몸속에 대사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 항암 치료를 하는 분들이 구토를 하는 거예요. 소화가 안 되니까. 또 항암 치료하는 분들이 설사를 하는 거예요. 소화가 안 되니까. 그래서 항암 치료하는 분들한테 제가 뭐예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다. 옵션이다. 매일 치료를 시작하기서부터 매일 뭐를 하라? 장 속에 살고 있는 조강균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먹이를 줘야 한다.
그것이 조강식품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밥 먹고요. 조강식품을 물에 타서 아니면 스틱에 있는 거 봉지로 입에서 털어놓고 씹어 먹든 삼키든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어차피 이 조강식품은 위에서는 소화가 안 되고 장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장에서 조강균에 의해서 다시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균이라는 건 참 희한해서요. 자기들의 먹이가 있으면 일을 하고요. 먹이가 없으면 퇴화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100마리가 장 속에 있어야 되는데 먹이가 없으면 10마리, 1마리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먹이를 주잖아요. 그러면 하루 저녁에 한 마리가 수백억 마리로 늘어납니다. 참 희한한 일이죠. 그래서 그 항암 치료를 하는 분들, 몸이 아픈 분들은 반드시 조강균의 먹이를 매일 꾸준히 섭취해 주셔야 돼요. 그것만 잘 하시면요, 치료 잘 됩니다. 현대의학이 정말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암 바이러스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잘 잡아요. 근데 문제는 체력을 유지시키지 못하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자, 쓰러지지 맙시다. 무너지지 맙시다. 그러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장내 유익균, 조강균에게 먹이를 줘야 한다. 이런 먹이가 저분자 섬유소 조강식품이다. 이해가 되시죠? 오늘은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의 분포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